김용빈, 불후의 명곡 흰 무대 뒤 숨겨진 결정적 침묵. 30인 무용수와 호흡이 만든 의식 같은 장면 전격 해부. 가수 김용빈이 KBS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선보인 흰색의 무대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별표 별표 하나의 의식, 의식, 별표 별표이었다는 극찬을 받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잔향을 남겼습니다. 30인의 무용수가 만들어낸 파도 같은 흰 물결과 최소화된 LED 장치 속에서 김용빈은 별표 별표 높은 음이 아니라 긴 숨 별표 별표에 초점을 맞추는 별표 별표 느림의 미학 별표 별표로 관객을 지배했습니다. 이날 무대는 별표 별표 기술보다 태도, 고음보다 호흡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트로트 장르의 정체성 재해석과 퍼포머 아티스트 경계 해체를 동시에 이루어냈습니다. 본 기사는 별표 별표, 결정적 침묵 별표 별표로 불린 무대 비하인드와 김용빈의 눈물이 담고 있던 진심을 심층 분석합니다. 흰색의 미학, 느림으로 지배하다. 무대가 암전된 후 북소리의 낮은 울림과 함께 흰 한복자락이 물결처럼 스며들었습니다. 김용빈은 급하게 뛰지 않고 천천히 걸어 들어와 부채를 펼쳤고 그를 따라 30인의 무용수가 퍼지며 무대 전체를 흰색의 결로 뒤덮었습니다. 결정적 침묵. 김용빈은 오프닝에서 바로 고음을 터뜨리는 일반적인 방송 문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속도를 낮추고 호흡을 길게 유지해 객석에 귀를 당겨 앉혔습니다. 현장 스태프들은 이 첫 30초를 별표 별표 결정적 침묵 별표 별표이라 표현했는데 이 느린 설득이야말로 이날 무대의 미학이었습니다. 장치가 아닌 서사, 천장까지 치솟은 LED 파사드는 빛을 과하게 쏟아내는 대신 흰 장신을 통과해 번지는 잔향만 남겼습니다. 부채는 단순한 소품이 아니라 펼치면 길이 열리고 접으면 마음을 거두는 서사의 기호로 기능했습니다. 모든 기술은 별표 별표 노래의 중심은 긴 숨 별표 별표이라는 한 방향을 가리켰습니다. 기교를 감춘 기량, 김용빈은 첫 소절을 과장을 버리고 서사를 택했습니다. 자음을 또렷이 걸고 모음을 부드럽게 열어 한박 한박 이야기를 놓았으며 기교를 감추자 오히려 기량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고음을 맞히는 사람이 아니라 고음까지 관객을 데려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방울 무대 뒤의 진심, 혼자 만드는 게 아니더라고요. 피날레에서 무대 중앙에 혼자 남은 김용빈은 깊게 허리를 굽혔고 그 순간 눈가에 맺힌 물방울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계산된 연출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난 감정이었습니다. 눈물의 이유, 방송 종료 후 제작진이 눈물의 이유를 묻자 그는 별표 별표 이 노래를 부를 때 함께 걸어온 얼굴들이 떠올랐어요. 무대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더라고요. 별표 별표라고 짧게 답했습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기록이 되었습니다. 무너진 경계, 이날 무대는 별표 별표 한 곡을 잘 부르는 능력과 한 무대를 잘 만드는 능력 별표 별표를 동시에 증명하며 퍼포머와 아티스트 사이에 있던 경계를 무너뜨렸습니다. 현장 스태프들은 김용빈을 별표 별표 감정을 무대 위에서 시로 번역하는 사람 별표 별표이라고 평했습니다. 호흡은 기억으로. 무대가 끝난 뒤 제작진 단체방에 별표 별표 고음은 기록으로 남고 호흡은 기억으로 남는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가 올라왔습니다. 그의 무대는 수치로 환산 가능한 성과보다 체내에 오래 남는 잔향, 즉 기억의 영역에 자리 잡았습니다. 시대의 기준이 된 무대, 깊이로 방향을 틀다. 김용빈의 무대는 트로트의 확장이라는 상투적인 문장으로 묻기에는 부족했습니다. 이는 정체성의 재해석이자 깊이로 방향을 튼 새로운 문법이었습니다. 정확함이 만든 신뢰, 그는 뜨거움이 구호가 아닌 정확함에서 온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불필요한 말들을 덜어내고 짧은 말 이전과 이후에 배치된 기다림이 관객의 숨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크게 부르지 않고 정확히 불렀기 때문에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과열 대신 본기, 요란한 불꽃 대신 오래가는 체온을 택한 판단은 시청자에게 천천히 따뜻해지는 감동을 주었습니다. 음악 방송의 문법이 속도에 갇혀 있을 때 이 무대는 깊이로 방향을 틀어 신뢰를 불렀습니다. 시대의 기준, 이 무대는 지역, 세대, 취향을 가르는 분기선을 넘어 사람의 이야기가 가장 잘 들리는 채널을 찾은 셈입니다. 훗날 별표 별표 그때 불후의 그 흰 무대 별표 별표라고 불릴 이 장면은 별표 별표 노래는 높이가 아니라 방향이고 무대를 태우는 건 조명이 아니라 진심이다. 별표 별표라는 문장을 남겼습니다. 흰색의 미학, 김용빈의 무대가 연 K트로트 퍼포먼스의 새로운 경지. 느림으로 지배하고 호흡으로 기억하게 하다. 깊이의 승리. KBS 불후의 명곡에서 김용빈이 선보인 흰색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을 넘어 별표 별표 예술적 의식 별표 별표에 가까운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북의 낮은 울림, 흰 한복과 부채, 30인의 무용수, 그리고 과실을 벌인 조명 연출은 별표 별표 노래의 중심은 높은 음이 아니라 긴 숨 별표 별표이라는 그의 철학을 완벽하게 시각화했습니다. 이 무대는 별표 별표 빠름으로 압도하는 대신 느림으로 지배하는 방식 별표 별표를 택함으로써 한국 음악방송의 오랜 문법을 깨뜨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흰색 무대가 K트로트 퍼포먼스에 던진 새로운 기준과 김용빈 무대 디자인의 철학적 배경을 심층 분석하여 그가 예 별표 별표 퍼포머 아티스트의 경계를 무너뜨린 사람 별표 별표로 평가받는지 조명해야 합니다. 팔레트 김용빈 무대 디자인의 세 가지 철학. 김용빈의 흰색 무대는 단순한 연출이 아닌 별표 별표 전통과 현대, 그리고 감정의 화해 별표 별표라는 세 가지 핵심 철학 위에 구축되었습니다.
1. 흰색의 재해석, 여백의 미학. 통제된 미니멀리즘. 무대의 주된 키워드인 별표 별표 흰색 별표 별표은 별표 별표 초심, 정화, 화해, 다시 시작 별표 별표의 서사적 기호로 사용되었습니다. LED 파사드를 통해 빛을 과하게 쏟지 않고 잔만 남긴 연출은 시각적 정보의 과잉 대신 별표 별표 여백 별표 별표를 허용했습니다. 이 여백은 관객 각자의 별표 별표 서랍 속 장면들 별표 별표 이 채워지도록 유도하여 관객을 무대의 공동 창조자로 만들었습니다. 느림의 지배. 첫 30초의 별표 별표, 결정적 침묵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속도를 낮춘 호흡 별표 별표는 빠름에 익숙한 시청자들의 귀를 오히려 강하게 당겨 앉혔습니다. 이는 빠름으로 압도하는 대신 느림으로 지배하는 깊이의 승리를 상징합니다. 이 부채와 한복, 전통의 생동감 있는 소환. 소품이 아닌 기호. 부채는 단순한 소품이 아닌 별표 별표 서사의 기호 별표 별표였습니다. 펼치면 길이 열리고 접으면 마음을 거두는 징검다리 역할은 전통적 문법을 고리타분하게 박제하지 않고 현재의 리듬에 맞춰 숨쉬게 했습니다. 공동체의 호흡, 30인의 무용수가 흰 물결처럼 움직이며 부채의 선을 따라 원을 그리는 연출은 한 사람의 노래가 공동체의 호흡으로 확장되는 과정을 시각화하여 노래의 감동을 개인적인 영역에서 집합적인 의식으로 끌어올렸습니다. 3. 호흡의 정밀함, 기교를 감춘 기량, 고음까지 데려가는 힘. 김용빈은 별표 별표 고음을 맞히는 사람이 아니라 고음까지 데려가는 사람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기교를 감추고 자음을 또렷이, 모음을 부드럽게 여러 서사를 쌓아 올리는 방식은 최대치의 힘으로 밀지 않아도 객석의 체온을 올리는 별표 별표 정밀한 호흡의 기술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피 무대 밖의 디테일, 진심과 배려가 만든 경계 붕괴. 이 무대의 진정성은 카메라에 잘 잡히지 않았던 무대 뒤 김용빈의 태도에서 완성되었습니다. 1. 퍼포머 아티스트 경계의 파괴. 현장과의 교감, 스태프와 아이 컨택을 하고 무용수의 동선을 위해 반걸음 물러서는 배려, 노래 직후 별표 별표 무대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다 별표 별표라며 눈물을 보인 진심은 그가 별표 별표 한 곡을 잘 부르는 능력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한 무대를 잘 만드는 능력 별표 별표까지 갖춘 별표 별표 통합적 아티스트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가수가 아닌 시인, 무대 감독이 김용빈을 별표 별표 감정을 무대 위에서 시로 번역하는 사람 별표 별표이라고 평했듯이 그는 불필요한 말, 구호을 덜어내고 별표 별표 정확함 별표 별표를 택하여 별표 별표 뜨거움은 구호에서 오지 않고 정확함에서 온다 별표 별표는 무대 철학을 확립했습니다.
느림의 미학이 빚어낸 영원한 잔상, 김용빈 무대의 예술적 분석. 김용빈이 KBS 불후의 명곡에서 선보인 별표 별표 흰색 무대 별표 별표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별표 별표 전통과 현재, 기술과 진심 별표 별표를 완벽하게 융합한 별표 별표 시대를 초월한 예술적 사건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별표 별표 노래의 중심은 높은 음이 아니라 긴 숨이라는 것, 별표 별표를 증명한 그의 무대는 빠름으로 압도하는 대신 느림으로 지배하는 새로운 방식의 설득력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30인의 무용수, LED 파사드, 바닥 프로젝션 등의 첨단 기술이 별표 별표 노래의 중심 별표 별표를 향하도록 절제 있게 배치된 점은 과시를 버리고 서사를 택한 그의 무대 철학을 반영합니다. 이제 이 무대가 한국 공연 예술과 방송 환경에 던진 미학적, 산업적 시사점과 별표 별표, 결정적 침묵 별표 별표 이 가진 힘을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결정적 침묵의 힘, 관객의 자발적 몰입 유도. 김용빈 무대의 가장 혁신적인 요소는 별표 별표 결정적 침묵, Decisive Silence, 별표 별표를 전략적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속도를 낮춘 설득, 보통의 방송 무대가 첫 30초 안에 고음을 터뜨려 이목을 끄는 속도 경쟁에 갇혀 있다면 김용빈은 오히려 속도를 늦추고 호흡을 길게 유지했습니다. 이는 관객에게 귀를 당겨 앉히는 느린 설득이었으며 그의 목소리가 나오기 전 관객 스스로 한 해의 장면들을 꺼내어 무대에 투사하게 만드는 별표 별표 자발적 몰입 별표 별표를 유도했습니다. 여백의 미학, 별표 별표 여백이 많아질수록 관객의 마음은 스스로 채워진다. 별표 별표는 평처럼 흰 한복과 부채, 그리고 최소화된 조명은 별표 별표 비어있지 않은 흰색 별표 별표를 창조했습니다. 이 여백은 관객이 자신의 감정, 즉 초심, 정화, 화해와 같은 서사를 투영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고 무대를 별표 별표 개인의 기록과 기억의 교차점 별표 별표로 만들었습니다. 고음을 데려가는 아티스트, 그는 별표 별표 고음을 맞히는 사람이 아니라 고음까지 데려가는 사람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울부짖지 않아도 울림이 컸던 이유는 절제된 춤사위와 반박자 뒤에서 밀어올린 감정이 관객을 서서히 감정의 정점으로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기술적 과시 대신 감정적 동행을 택한 예술가적 판단이었습니다. 전통의 재해석, 한복과 부채의 기호학. 김용빈 무대는 전통 요소를 단순한 소품이 아닌 별표 별표 서사의 기호 별표 별표로 격상시켰습니다. 한복의 결과 숨, 흰 한복 자락이 물결처럼 번진 것은 단순히 아름다운 의상을 보여준 것이 아니라 전통의 문법을 현재의 리듬에 맞춰 숨쉬게 한 것이었습니다. 흰색이 가진 초심, 정화, 다시 시작이라는 상징성은 노래의 서사를 시각적으로 응축했습니다. 부채의 징검다리 역할. 부채는 별표 별표 펼치면 길이 열리고 접으면 마음을 거두는 징검다리 별표 별표였습니다.
부채 끝을 따라간 관객의 시선은 별표 별표 한 사람의 노래가 공동체의 호흡으로 확장되는 과정 별표 별표를 시각화했습니다. 이는 트로트의 별표 별표 정체성을 재해석 별표 별표하고 별표 별표 신파가 아닌 품격 별표 별표로 전통을 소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기술의 겸손, 천장의 LED 파사드가 빛을 과하게 쏟아내는 대신 별표 별표 흰 장신을 통과해 번지는 잔상 별표 별표만을 남긴 것은 첨단 기술이 주역이 아닌 조역으로서 노래의 중심을 보좌하도록 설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비둘기 무대 뒤의 진심, 호흡이 기억으로 남다. 김용빈 무대의 완성도는 무대 밖에서의 별표 별표 인간적인 태도 별표 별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눈물의 기록, 무대가 끝난 후 별표 별표 이 노래를 부를 때 함께 걸어온 얼굴들이 떠올랐어요. 무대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더라고요. 별표 별표라는 그의 눈물은 계산된 연출이 아닌 무대에 대한 진심과 동료들에 대한 감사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이 눈물은 별표 별표 이벤트가 아닌 기록 별표 별표이 되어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섬세한 배려의 디테일. 스태프와의 아이 컨택, 악기 파트에 대한 인사, 무용수들의 동선 배려를 위한 별표 별표 반걸음씩 물러서는 배려 별표 별표는 방송에는 잡히지 않았지만 현장 스태프들이 가장 먼저 알아본 그의 인격적 완성도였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한 곡을 잘 부르는 능력과 한 무대를 잘 만드는 능력은 다르다. 별표 별표는 평을 증명합니다. 김용빈의 흰색 미학, 느림의 지배가 K트로트 무대에 던진 혁명적 메시지. 앞선 기사는 가수 김용빈이 KBS 불후의 명곡에서 선보인 별표 별표, 흰색 무대 별표 별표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별표 별표 의식에 가까운 장면 별표 별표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 30인의 무용수, 부채와 한복 등의 전통 요소와 현대 기술이 별표 별표 높이가 아닌 긴 숨 별표 별표를 중심에 두고 조화를 이루었으며 별표 별표 느림으로 지배하는 방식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 이 시청자의 감동을 극대화했음을 분석했습니다. 이제 이 분석의 후반부에서는 김용빈의 흰색 미학과 별표 별표 정체성의 재해석 별표 별표 이 한국 트로트 및 음악방송 산업에 미치는 구조적이고 미학적인 혁명적 메시지를 심층 분석하고 이러한 별표 별표 본기의 무대 별표 별표가 향후 K트로트의 글로벌 확산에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지 예측하겠습니다.
Performing Arts 1.
절제된 미학의 승리, 속도와 과시를 거부하다.
김용빈의 무대는 별표 별표 빠르게 뜨거워지는 것보다 천천히 따뜻해지는 것 별표 별표를 선택함으로써 현대 음악 방송이 빠져있는 별표 별표 속도와 과시의 문법 별표 별표의 정면으로 도전했습니다. 결정적 침묵의 힘, 오프닝에서 고음 대신 속도를 낮추고 긴 호흡을 유지한 전략은 관객의 주의를 강제로 끌어당기는 대신 귀를 당겨 앉히는 미학적 설득력을 발휘했습니다. 무대 감독이 언급한 별표 별표, 결정적 침묵 별표 별표는 시청자에게 별표 별표 스스로 생각하고 감정을 채울 여백 별표 별표를 제공했으며 이것이 바로 별표 별표 여백이 많아질수록 관객의 마음은 스스로 채워진다 별표 별표는 예술의 본질과 통하는 지점입니다. 기술의 겸손, 천장까지 치솟은 LED 파사드가 빛을 과하게 쏟아내는 대신 별표 별표 흰 장신을 통과해 번지는 잔광 별표 별표만 남긴 연출은 별표 별표 기술이 노래를 돋보이게 하는 도구 별표 별표로 겸손하게 복무했음을 보여줍니다. 화려한 장치 속에서도 중심은 오직 별표 별표 목소리와 호흡 별표 별표에만 머물렀습니다. 눈물의 진정성, 무대 후 별표 별표 함께 걸어온 얼굴들 별표 별표이 떠올랐다는 그의 눈물은 별표 별표 계산된 연출이 아닌 기록이 된 진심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이는 시청자에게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태도와 진정성 별표 별표이야말로 기술이나 스케일보다 강력한 감동의 요소임을 각인시켰습니다.
Globe with Meridians 2.
K트로트의 새로운 정체성, 정통과 현재의 조화. 김용빈의 무대는 트로트 장르가 흔히 직면하는 별표 별표 신파 또는 올드함이라는 프레임을 완전히 벗어 던지고 정체성의 재해석 별표 별표를 이루어냈습니다. 시대를 담는 흰색, 그의 무대가 선택한 별표 별표 흰색 별표 별표는 별표 별표 초심, 정화, 화해, 다시 시작 별표 별표이라는 깊은 상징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통의 재현이 아니라 전통의 문법을 소환하되 박제하지 않고 현재의 리듬에 맞춰 숨쉬게 하는 새로운 방식이었습니다. 글로벌 통용 디자인, 별표 별표 언어 이전의 감정이 전달되는 디자인 별표 별표를 완성했다는 평가처럼 한복, 부채, 그리고 별표 별표 긴 호흡 별표 별표이라는 인간 보편의 정서를 담은 연출은 지역, 세대, 취향을 넘어 해외 플랫폼에서도 공감을 얻을 수 있는 K트로트의 글로벌 포맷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Handshake 3.
한 무대를 만드는 능력, 퍼포머와 아티스트의 경계 붕괴. 김용빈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별표 별표 한 무대를 잘 만드는 능력 별표 별표를 증명하며 퍼포머와 아티스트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배려의 디테일, 무대 뒤에서 무용수들의 동선이 겹치지 않게 반걸음씩 물러서는 배려 등 방송에는 잡히지 않는 별표 별표 태도의 디테일 별표 별표는 그가 별표 별표 무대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다 별표 별표라는 철학을 실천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리더십과 배려는 현장 스태프들에게 별표 별표 퍼포머 그 이상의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인정받는 결정적인 요인이었습니다. 정확함이 주는 신뢰, 크게 부르지 않고 정확히 불렀기 때문에 모두가 숨을 죽인 무대였다는 분석처럼 별표 별표 정확도 별표 별표는 곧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를 부릅니다. 이 신뢰는 팬덤의 확장을 넘어 별표 별표 시대의 기준이 되는 무대 별표 별표라는 명예로운 지위를 부여하며 그의 음악적 자산을 더욱 공고히 합니다. 결론, 호흡으로 남을 시대의 기준. 김용빈의 흰색 무대는 별표 별표 노래는 높이가 아니라 방향이고 무대를 태우는 건 조명이 아니라 진심이다. 별표 별표라는 명제를 남겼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의 확장이 아니라 별표 별표 정체성의 재해석 별표 별표를 통해 국내의 관객 모두에게 통할 수 있는 별표 별표 감정 전달 디자인 별표 별표를 제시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별표 별표 고음은 기록으로 남고 호흡은 기억으로 남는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처럼 시청자들에게 빠르게 뜨거워지는 것보다 천천히 따뜻해지는 감정의 깊이를 오래도록 선사할 것입니다. 훗날 이 무대는 별표 별표 그때 불후의 그 흰 무대 별표 별표라 불리며 시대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